네, 안녕하세요. 바둑지휘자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도 귀와 변 사이에서 이뤄지는 아주 절묘하고 기기묘묘한 그런 재밌는 수상전 문제를 하나 준비를 해봤습니다. 자, 이 문제 같은 경우에는 뭔가 좀 흑돌들과 백돌들이 굉장히 약간 좀 알파벳 A 모양을 하면서 색깔별로 알록달록하게 지금 모양 자체가 짜여져 있는 그런 장면인데, 자, 이렇게 보면은 소문자 A가 맞죠? 자, 근데 지금 이 흑돌 석점이 여기 있는 백돌 석점하고 나란히 지금 몸싸움을 하고 있는 그런 장면이란 말이에요. 자, 그런데 이게 흑의 입장에서는 약간 불리할 것 같다라는 생각도 좀 드는 그런 대목인 게, 백은 지금 친구하고 같이 이 쌍립 모양으로 연결이 되어 있는 그런 장면이죠. 자, 그래서 당연하게도 쌍립 자체를 끊어내는 것은 가능치가 않은데요. 자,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 수상전에서 승리를 거둬낼 수가 있습니다. 자, 어떻게 하면 흑이 그런 아름다운 아기자기한 작전을 펼쳐가면서 이 백돌을 잡고 흑돌 석점을 구출해낼 수가 있을까요? 자, 이번 시간도 준비되셨다면 힘차게 같이 한번 바둑여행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흑돌 석점이 당연히 바깥쪽으로 진출하는 것도 한 번쯤은 고려해 볼 만합니다. 자, 백이 이런 데를 두면은 지금 이쪽이 중앙 쪽이기 때문에 쌍립을 서는 순간 백이 이렇게 흑을 차단하는 것은 불가능하죠. 자, 그래서 백이 반대쪽으로 둬볼 수도 있는데 역시 쌍립을 두는 순간 흑은 연결이 되기 때문에 백돌은 이제 안쪽에서 아둥바둥 해도 흑이 그냥 가만히 다 받아줘도 두 집이 안 나고 그냥 자연사할 확률이 굉장히 높죠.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쪽을 뛰어가는 것은 좋은 선택이 아니라고 할 수가 있겠는데요. 자, 백이 이 흑에 이 한 칸 뛰는 수를 응징하는 수를 두려면 정확한 맥점을 구사를 해줄 수 있어야 합니다. 여길 둬서 흑이 나가면 한 점을 살려가는 것이 아니고요. 자, 고수답게 돌을 버려가면서 흑이 한 점을 따냈을 때 되단수를 쳐서, 자, 이제는 흑이 진출하는 것이 불가능해졌죠. 이렇게 하트 모양으로 흑돌을 아름답게 잡아가면은 백이 이 전체 판을 이제 지휘를 할 수가 있겠죠. 자, 흑이 반대쪽으로 둘 수도 있는데 역시나 이 한 점을 버리고 돌려쳐가면 역시 흑돌들은 모두 잡혀버리게 됩니다. 자, 그 얘기인즉슨 흑은 지금 어딘가로 이렇게 진출하려고 하는 순간 흑의 지금 활로를 스스로 메꾸는 그런 자충수 역할을 하게 되는 수가 돼버리기 때문에, 자, 움직이는 것은 별로 좋지가 않다는 거예요. 자, 그렇다고 이렇게 빈삼각으로 나가는 것도 머리를 쫙 눌리면 흑이 힘을 써볼 데가 없죠. 자, 그래서 지금 결론적으로 일단은 백의 수를 조여줘야만 한다라는 결론이 나오게 됩니다. 자, 수를 조이는 방법도 좀 여러 가지가 있는데, 일단 이런 데서 두는 거는 백이 여기를 메꿔갔을 때 이 백이 꼬리를 띄워준다고 해도 조금 아쉬운 그런 결과가 나올 뿐더러, 자, 근데 흑이 이런 걸 뒀을 때 백도 가급적이면 이 밑에 있는 꼬리를 살릴 수 있느냐 없느냐, 그게 엄청나게 이제 대세의 판가름을 주는 그런 모양이 되거든요. 자, 그래서 가급적이면 백도 이쪽을 기어 나가는 것이 좋습니다. 자, 이렇게 찔러도 여기를 두면 지금 이제 흑이 좀 고민이 되는 거죠. 자, 흑의 고민은 이 한 점을 살리면 백이 이렇게 늘어가지고 이 흑돌을 잘라내고 나서 이렇게 수상전을 이겨가는 것도 가능하고요. 자, 이렇게 하면은 흑돌들이 분단되기 때문에 백의 입장에서 가져갈 수 있는 그 혜택들이 굉장히 많다고 할 수 있겠죠. 그리고 이제 백이 하나 조심할 거는 이제 너무 설치면 안 된다는 거예요. 이렇게 해가지고 이 돌까지 잡으러 가겠다. 그런데 이제 수읽기가 뒷받침되지 않은 이런 점프를 뒀을 때는 흑이 그대로 여기도 단수를 치고 이렇게 여유 있게 띄워주는 게 아니고요. 자, 띄워준다면 찔러갔을 때 항상 이 한 수 차이로 오히려 생사가 오가게 되거든요. 생사의 주인이 바로바로 바뀌어버리게 됩니다. 자, 그런데 흑이 정확한 수를 구사를 해가지고 여기를 이렇게 꾹 눌러서 막아간다면, 자, 이제는 정말로 백이 곤란한 상황에 도달하게 되죠. 여기를 막으면 단수를 쳐가지고 완벽한 역전 승리가 나오게 됩니다. 자, 백의 입장에선 뭐 어쩔 수 없으니까 패라도 이렇게 내보려고 조금 아둥바둥할 수 있는데요. 흑은 이 가운데 자리, 1의 1 자리를 치중가는 게 묘수가 돼서 패조차도 허용을 하지 않을 수가 있는 거죠. 자, 이렇게 시원하게 백돌을 모조리 다 때려 잡을 수가 있기 때문에 백은 너무나도 무리를 하면 안 돼요. 자, 그래서 이렇게 찔러가서 흑이 막아서 뭐 요 상황에서 지금 이런 것까지 활용을 해가지고 그 다음에 이런 정도로 가는 것은 생각해 볼 수가 있죠. 다만 지금 이제 흑도 연결할 수 있다는 사실. 자, 어쨌든 간에 지금 흑이 그냥 마저 잡으러 가려고 한다면 정말 차원이 다른 생각을 해야 되거든요. 요 한 점을 살려갈 시간은 없다는 거예요. 그러면은 수를 조여가는 방법 요렇게 될까요? 자, 백이 메꿔가면 흑이 메꿔서 잡겠다는 얘긴데 당연히 백이 여기를 막아갔을 때는 믿는 구석이 있었죠. 흑의 단점을 노리겠다는 얘기였고요. 이렇게 하고 여기를 따내는 순간 당연하게도 집 모양을 갖춤과 동시에 백의 수는 한층 더 늘어나게 됩니다. 자, 이렇게 여유있게 흑돌을 한 수 차이로 제압을 할 수가 있는데요. 그러면은 아예 지금 이 돌까지도 사석작전을 해야만 하지 않았을까 이렇게 생각을 할 수가 있는데, 여길 두는 순간 자, 이거는 너무나도 수가 여유있게 지금 역시 백이 이겨 있는 그런 모양이 됩니다. 자, 그래서 지금 젖혀가는 방향 자체가 일단 맞지 않을 뿐더러 흑의 입장에서는 이제 한 가지 정답이 나오게 되었어요. 자, 뭐냐면 어딘가 메꿔갔을 때 일단은 백이 꼬리를 버릴 수 있는 차선책이 있기 때문에 일단은 이거는 하나 찌르고 보자. 네, 요런 생각을 해볼 수가 있다는 거죠.
자, 이렇게 하면은 뭐 사실 정답이 너무 쉽게 보이는 것처럼 나온다고 볼 수가 있겠거든요. 이렇게 하고 봤더니 수상전이 단순하게 이제 3대3 싸움이 됐죠. 네, 백도 활로가 3개고 흑도 활로가 3개인 그런 모양인데, 자, 그래서 생각할 수 있는 게 다시 한번 이렇게 쪼여가는 겁니다. 그런데 앞서 살펴보셨다시피 있는 것도 너무 느리고 이 한 점을 이렇게 버리고 나서는 어떻게 수를 메꿔도 백이 이렇게 친절하게 여기를 메꿀 기회를 주는 게 아니고요. 이렇게 해주는 게 아니라 한 번 더 여기를 진출할 수가 있기 때문에, 자, 이제는 흑이 백을 막아 세우기는 조금 많이 어려워졌어요. 오히려 백이 정말 쾌재를 부를 수 있는 그런 변화도만이 기다리고 있는 그런 상황이죠. 자, 그래서 흑이 유일하게 버팀수가 하나가 있습니다. 자, 유일한 버팀수, 바로 여기를 젖혀가는 거라고 할 수 있겠는데, 그렇죠. 끊는 단점이 눈에 들어오는데 이렇게라도 버텨줘야 된다는 거예요. 자, 이게 뭘까요? 바로 패가 나오게 됩니다. 자, 백이 어떻게 해서 아둥바둥을 해도 결국은 막아서 이 패를 버텨내면 다음에 단수 쳐가지고 패를 들어갈 수가 있다는 거예요. 자, 그리고 이제 뭐 여길 둬도 이쪽을 호구 치면은 패가 나는 거는 그래도 맞습니다. 자, 근데 이 패가 너무 부담이 크다는 거죠. 네, 그리고 이제 흑도 조금 조심해야 되는 게, 이게 백이 조심해야죠. 백이 아무렇게나 둬도 패가 될 것 같지만 사실 요 끊는 수를 잘못 나가는 순간 흑이 돌려차기를 이렇게 하면은 생각보다 백의 수를 늘리는 과정이 쉽지가 않아요. 아까 전에 보셨던 것처럼 이쪽이 귀의 특수함이 작동하는 곳이기 때문에 백은 꼼짝없이 잡히게 되거든요. 그래서 백은 패라는 운명을 빠르게 받아들일 필요가 있죠. 자, 근데 이 패는 무슨 패일까요? 우리가 흔히 말하는 바로 그 패 맞아요. 천지대패라고 표현을 하죠. 자, 이 다음에 패감을 이런 데를 쓰는 거는 의미가 없는 게, 자, 이거는 백이 패를 져주더라도 수상전을 이길 수가 있을 뿐더러, 그럼 이 패는 이제 사용할 수가 없거든요. 어딘가를 뒀을 때 이 패는 빠방을 당하는 모습과 그리고 이제 이 귀에 있는 흑돌까지 함락되기 때문에 패라고 한들 패라는 것이 별로 의미가 없는 그런 상황이 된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젖혀가는 방향이 조금 틀렸다라는 결론이 나오게 되는데요. 양쪽이 아무래도 좌우 동형은 아니란 말이에요. 이 왼쪽과 오른쪽은 모양이 살짝 다른데, 그런 의미에서 이번에는 이 왼쪽을 한번 좀 젖혀놓고 상황을 지켜볼 필요가 있다는 겁니다. 자, 마찬가지로 백은 이제 여기를 이렇게 막아갈 수가 있는데요. 자, 이때 한번 다시 한번 힘차게 따라가 보도록 하죠.
여길 두면, 자, 이때도 마찬가지입니다. 백이 오버를 해주면은 아주 좋아요. 단수 한 방 치고 단수 두 방 치고 그 다음에 배를 갖다 붙여버리면, 자, 이거는 이제 흑이 이겨가는 그런 모양이 됩니다. 그래서 지금 백의 입장에서는 너무 심하게 두면 안 되고, 자, 이때는 이제 이렇게 메꾸면 쉽게 세 점을 제압할 수 있는데요. 여길 두면은 결국은 백이 막을 수는 없거든요. 막으면은 오히려 곤경에 처해 버리기 때문에 하나 정도 나갈 수 있지만 역시 흑이 연결되는 걸 선수로 내줘야 되는 그런 상황이 발생되죠. 자, 당연하게도 여기는 이렇게 차단을 해서 이 석점을 제압하는 것이 이 이후에 많은 것을 가져다 줄 수 있습니다. 일단 흑이 여기를 지키어야만 한다라고 하면 지키게 만든 자체가 지금 다른 자리를 갈 수 있기 때문에 끊어놓은 거에 대한 보상이 있고, 여기에서도 선수할 수 있는 그런 지금 여러 가지 사활적인 부분, 빅을 낼 수도 있고요. 자, 그리고 흑이 안 두면 그 다음에는 근거를 뺏어가면서 이 흑돌을 중앙으로 올려보내고 백이 실리를 차지하는 그런 여러 가지 베네핏들, 혜택들이 존재합니다. 자, 그래서 흑은 어때 보이시나요? 막는 것은 이걸 끊었을 때, 자, 방금 전에 본 거랑 좌우 동형은 아니지만 결국 백의 모양은 좌우 동형처럼 이렇게 나오게 되거든요. 당연하게도 여기에서 한 점을 살려갈 수 있는, 한 점을 키워버리는 노력은 해볼 수가 있어요. 그런데 결국은 따냈을 때 한 수 부족이라는 이 열세를 극복하기에는 좀 쉽지 않습니다. 자, 그러면 흑이 할 수 있는 최선의 결과는 과연 뭘까요? 맞습니다. 마찬가지로 여기를 둬가지고 이제 둬야 되는데, 다시 한번 이 패가 나오게 되면서 이 패는 천지대패로, 패라는 사실이 그다지 의미가 없는 그런 패로 이 전투를 받아들여야 됩니다. 자, 그러면은 지금 답이, 야, 이거는 딱 하나밖에 없네요. 그렇죠? 이렇게 느슨하게 두는 거는 마찬가지죠. 이렇게 넘겨주는 것을 남겨놓는 것보다는 그래도 백은 이렇게 꼬부려 가는 게 더 좋습니다. 밀면은 늘어가지고 가급적이면 차단을 하는 것이 조금 더 현명한 그런 판단이라고 보여지는데, 물론 흑도 이제 이런 놀라운 맥점을 쓸 수가 있죠. 백이 이제 도망을 가면 그때 이렇게 해가지고 넘어갈 수 있는 노력은 흑이 최대한 해보는 게 좋다는 겁니다. 자, 그러면은 흑이 이렇게라도 지금 두는 것이 좀 낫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할 수가 있는데요. 반대쪽을 느는 건 이제 더 안 좋거든요. 젖혀 있고 나면은 여기 단점이 막 생기기 때문에 넘어가려는 노력이 요거 하나를 딱 선수하는 순간 이제는 선수로 넘어가는 건 없고 후수로 막 이런 식으로 억지로 넘어가야 되기 때문에 좀 차이가 많이 납니다.
자, 근데 이 문제의 지금 주제는 잘 싸게 막는 게 아니죠. 흔히 말하는 전문 용어인데요. 싸게 막았다. 자, 이 정도면은 많이 안 털리고 그래도 나름대로 선방했다. 요 정도인데 그러려고 지금 여기 전투를 만든 게 아니죠. 그렇죠. 수를 메꿔서 이겨내야 됩니다. 바로 놀랍게도 여기를 메꿔가는 것이 좋은 수가 됩니다. 자, 일단은 3대1을 만드는 데는 성공을 했어요. 자, 백이 여기를 메꾸는 건 당연히 축이니까 이건 될 리가 만무하고 백이 여기서 조금 과제가 있죠. 자, 어떤 과제가 있을까요? 일단 수를 늘려야 된다라는 과제가 생기겠죠. 그냥 늘면 막아섰을 때, 자, 이게 수가 늘어날까요? 이렇게 어딘가 호구를 쳐도 단수치고 막으면 백은 수가 늘어날 수 없는 상황이고, 늘면은 그냥 뒤로 꾹꾹 막아가면은 역시 그다지 수가 늘어나는 것은 볼 수가 없습니다. 자, 반대쪽으로도 마찬가지겠죠. 이렇게 했을 때 이게 찝찝하다고 한 발 물러서면은 이렇게 잡혀버리기 때문에 정확하게 여기를 막아가면 단점은 좀 보이겠지만 그 단점이 별로 그다지 흑에게 이렇게 위협적인 타이밍은 가져다 주질 않아요. 그러니까 백은 수를 늘리기 위한 가장 중요한 조건, 바로 여기를 젖히는 겁니다. 자, 이때 이렇게 끊는 거를 의외로 많이 두는데 이렇게 하면은 흑이 지금 준비가 안 되어 있거든요. 자, 여기를 결국은 막아야 되고 이거는 이겨낼 수가 없는 그런 수상전이죠. 자, 그래서 준비하는 과정이 중요한데 일단 늘면 어떨까요? 흑의 구상은 백이 이렇게 해주면 여기를 그때 막아가겠다 이런 뜻인데, 자, 놀랍게도 이거는 백이 여기를 잇는 순간 이미 한 수가 늘어나는 것을 볼 수가 있죠. 자, 백이 선수기 때문에 역시 이길 수 있는 그런 모양. 그러면 흑이 이제 여기를 딱 두면, 아직까지도 여기를 딱 메꾸면 백의 계산은 양단수를 둬가지고 잡으면 그때 석점을 잡겠다라는 뜻인데, 하지만 흑이 이때 단수의 방향을 비틀어치기를 하면서 축으로 백돌을 잡아낼 수가 있게 되는 거죠. 자, 어떤가요? 백이 아직까지 좀 책략이 부족했다라고 볼 수가 있겠는데요. 자, 그래서 일단 나는 여기를 잇고 본다. 왜냐면 집었을 때 여기를 딱 끊어주면 이 돌을 잡아낼 수가 있거든요. 이 돌을 잡는다는 건 백이 이겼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런데 여길 이었을 때 흑은 당연하게도 수를 메꿔가는 수를 계속해서 구사를 할 겁니다. 젖혀가는 걸 두면 그다지 지금 백이 실속을 거둔 것은 없다는 거죠. 뭐 이렇게 붙여도 될 확률은 있는데요. 굳이 이런 멋있는 맥점을 둘 이유는 없어 보이긴 하죠. 젖히는 것이 조금 더 일반적인 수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럼 백이 뭔가 좀 눈 모양을 갖췄어야 되지 않을까? 흑이 급소답게 치중을 오면 그때 메꾸겠다라는 전략인데, 자, 지금은 사활의 급소를 때려간 것이 안 맞는다는 얘기예요. 수상전이니까 이렇게 여유 부릴 시간이 없습니다. 그대로 이렇게 꾹꾹 눌러가서 백이 호구 쳤을 때가 중요하죠. 잘못 메꾸면은 백이 이겨가는 그림으로 결과가 뒤바뀌게 됩니다. 자, 그래서 흑은 심호흡 한번 하고 그 다음에 여기를 딱 늘어주면, 자, 이번에는 제대로 조여갔다라는 판단이 딱 들죠. 느낌이 딱 옵니다. 자, 그러면은 백이 이제 일단은 이 한 점을 지켜내야 되는데, 그때 늘면은 아직까지도 지금 흑이 이 수상전의 주인이 될 수가 있다는 거예요. 백이 뭐 이렇게 패라도 내보려고 온갖 노력을 다 펼칠 수는 있는데요. 하지만 흑이 정확하게 이렇게 타이밍을 잡고 들어가면 이제는 패라는 시간도 기회도 주어지지 않는 것을 볼 수가 있죠. 자, 이대로 함락하는 백의 모습일까요? 아니죠. 흑이 나름대로 공격을 잘 하긴 했는데 흑의 공격이 틀렸다는 것을 몸소 보여줄 수가 있습니다. 자, 돌을 살리려고 하면 안 돼요. 고수입니까? 고수답게 바로 이 자리를 이렇게 딱 젖혀주는 것이 기똥찬수가 됩니다. 자, 이게 왜 그럴까요? 젖혀가면은 여기서 아무리 찾아도 답이 없거든요. 자, 어떨까요? 백이 여길 이으면 이쪽을 반대를 메꿔가는 수가 나오기를 이제 백이 원하는 거잖아요. 근데 흑이 이 자리를 젖혀가면은 답이 없다는 거예요. 자, 본 타격대를 이 지금 초점을 잘 맞추면 백이 이 수상전을 지금 살려가는 것이 쉽지가 않다는 거죠. 이렇게 이으면은 자, 이 메인 타겟을 잘 찾는 능력이 필요하거든요. 이러면은 백이 꼼짝도 못하고 잡혀버리게 되죠. 자, 그래서 백은 뭐 이렇게 호구쳐도 끊고 나면은 잡히는 그런 모습이고, 반대로 호구쳐도 이거는 지금 좌우가 동형, 백의 모양은 좌우 동형이기 때문에 잡히는 그런 모습인데, 자, 백이 하늘을 나는 그런 수가 있죠. 바로 고수답게 그 어떠한 돌도 살리지 않고 여기를 딱 메꿔가는 수가 아주 마법 같은 묘수가 됩니다. 자, 흑은 수상전을 이기려면 어느 한쪽을 끊어가야 되는데 백이 여기를 이었을 때가 문제가 되는 거죠. 따내면은 이렇게 단수, 완벽한 계획을 설계를 했고요. 이렇게 끊는 게 좀 더 안 좋아 보이긴 합니다. 단점이 남기 때문에 역시 백이 이겨가는 그런 결과가 되겠네요. 요 한 방으로 모든 것이 무너지는 흑의 모습인데, 나름대로 지금 맥점을 구사를 해볼 수도 있어요. 요런 상황에서 말이죠. 자, 어디선가 본 것 같은 그런 맥점, 여기를 딱 둡니다. 자, 일단 백이 진출하는 것은 이렇게 끊겠노라 라고 선언을 하고 있는 건데, 백이 뭔가 액션을 해주면 단수를 치고 그때 딱 막아서 다시 한번 흑이 기적을 일으켜 보겠다라는 심산이죠.
자, 그리고 이제 백이 여길 진출하지 못하니까 이렇게 해가지고 요 한 점을 또 버리고 나서 나는 튀어나가겠다. 이런 그림을 그려줄 수 있거든요. 그런데 흑이 다시 한번 손가락을 휘저으면서 나는 그렇게 안 둔다. 준비를 하는 거죠. 나가면 환격을 만들 준비. 백이 이어가면은 여기를 막을 준비. 자, 이대로 또 흑이 치중간수가 묘수인가 싶은데 백은 단순한 수가 가장 좋은 수가 돼요. 연결, 막으면 메꿔서. 자, 흑이 생각지도 못하게 백은 이미 이 수상전의 승리가 보인다는 그런 느낌인 거죠. 자, 그러면 이렇게 치중 가야 될까요? 자, 이게 되게 재밌어요. 이번에는 여길 이으면은 또 젖혀가지고, 자, 백이 진출할 수 있는 경로가 없기 때문에 수로 못 이기는 그런 상황이 됩니다. 자, 하지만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여기를 딱 이어서 이제는 여길 둘 시간이 없잖아요. 무조건 막아야 되는데 이 한 점을 제압을 해주면 잡으러 간다고 해도 이미 백이 수가 늘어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안 되는데 최후의 일격, 요런 수 정도는 한 번쯤 생각해 볼 필요가 있다라고 할 수가 있겠네요. 자, 왜 그럴까요? 얘를 둬주면은 이제는 방법이 또 틀려져 가지고 백이 살아날 수가 없습니다. 뭐가 과연 문제였을까요? 그냥 도망치는 수가 일단 좋은 수 중에 하나인데요. 자, 패가 나게 됩니다. 하지만 이 패는 뭐다? 천지대패가 돼서 이런 걸 둬도 이제는 따낼 수가 있기 때문에 이 중앙을 센터를 살려준다고 해도 귀를 잡으면 그만이기 때문에 흑이 많이 곤란한 그런 모양이 되죠. 자, 근데 만약에 백이 나는 패도 안 내주고 싶다. 그러면은 반대쪽을 이어가면 됩니다. 자, 놀랍게도 흑의 수에 따라서 백이 트위스트를 추듯이 자꾸 응수가 변하는 것을 볼 수가 있죠. 이렇게 이겨가거나 여기를 메꿔가면은 메꿨죠. 이제는 메꾸는 게 아니라 쏙 도망가면은 이렇게 미꾸라지처럼 빠져나갈 수가 있게 되는 거죠. 자, 그래서 흑의 지금 필살기 같은 것은 잘 안 통한다는 결론이 나옵니다. 이렇게 쳐도 마찬가지예요. 여길 있는 게 아니라 그러면은 수를 줄이는 지금 이적행위가 되잖아요. 백은 여기를 그냥 이어가지고 이렇게 수를 메꿔갈 수가 있다는 거죠. 자, 요래요래 지금 백이 이겨가는 그런 상황을 맞이하게 됐는데요. 과연 흑이 뭘 놓쳤을까요? 맞습니다. 이렇게 했을 때 이 자리를 치중, 자, 지금 치중이 두 개가 있는데 여길 있는 순간 안 된단 말이에요. 일단은 흑이 지금 이미 수로 못 이기거든요. 하지만 반대쪽을 이렇게 딱 치중을 가주면 완전히 백을 녹여버릴 수 있어요. 이렇게 하면은 여기를 둬서 아까 이 모양에서 제가 젖힐 수 있다고 했는데 요것도 가능하다고 했죠. 이 상황에서 흑한테 두라고 하면 젖히는 것이 일반적이겠지만 결과적으로 수순이 이렇게 발생되면서 흑돌은 완벽하게 백에게 승리를 거둘 수가 있게 됩니다. 자, 그러면은 여길 뒀을 때 백이 다른 응수가 있을까요? 도망가면 끊고 안 되죠. 자, 여길 두면은 이제는 요 본체를 공격하는 게 아주 중요해요. 본체를 공격해야만 이 수상전의 승자가 될 수 있거든요. 자, 이대로 끝이 났냐? 그렇지 않습니다. 백에게는 반격수단이 있어요. 바로 되젖힘을 하는 겁니다. 공격이 최선의 방어다, 이런 말을 떠올려주게 하는 그런 수인데 이거 하나만 교환되면은 난리가 납니다. 백이 여기를 딱 두는 순간 막았을 때 아까 이 교환이 없을 때는 백이 도망치면은 여기 단수 칠 수 있는 기회가 주어졌는데 지금은 그렇지 않다는 거죠. 자, 지금은 요 교환이 딱 들어가 있는 순간 이제는 막았을 때 백이 단수를 치면 요도를 제압할 수가 있잖아요. 바로 두 집이 나거나 두 집에 안 나도 그만이라는 거. 요 석점을 이겨낼 수 있는 충분한 디딤돌 역할을 해줬습니다. 자, 그래서 이 젖혔을 때가 정말 고민이라고 할 수가 있어요. 아무리 끊고 자식으로 해봐도 이적행위가 될 뿐, 요래 끊어도 이 두 점을 잃어가지고는 뭔가 좀 이기기가 좀 쉽지가 않다라는 결론에 도달하게 되겠네요. 자, 이거는 정말 백이 바둑을 승리로 거머쥐는 그런 순간인데, 자, 첫 수, 두 번째 수, 세 번째 수 잘 둬도 수읽기에서는 마지막 수를 잘못 두면은 말짱황이라는 거예요. 바로 필살기 들어갑니다. 아무것도 끊지 않고 먼저 끊는 것이 이제 인내심 부족이라는 게 느껴지잖아요. 그 끊는 타이밍을 기다리는 묘수가 바로 여기가 되겠습니다. 어디로 끊을지 간을 본다는 표현이 맞을 것 같아요. 요래 도망가면 요래 끊으면 되고요. 그쵸? 반대로 도망가면은 이렇게 끊으면 될 겁니다. 자, 그래서 백이 이제 이어가는 걸 정해야 되는데 이렇게 이으면은 이제는 여기를 막아서서 계속해서 본체를 그대로 공격을 해서 이 두 점을 버려주고, 야, 이 묘수 두 방을 버려줍니다. 그 다음에 이렇게 이겨갈 수가 있다는 거죠. 자, 그러면 백이 반대로 둬야 될 거 아니에요? 반대쪽을 이어야 되는데 이번에도 이렇게 막는 게 아니죠. 이 본체를 정확하게 공격을 하면 백이 여기를 이어도 이렇게 막는 거고요. 백이 이쪽을 둬도 조심할 점은 너무 빨리 단수 치면 안 된다는 거예요. 자, 너무 빨리 단수 쳤다가 이렇게 막 미꾸라지처럼 기어나가면 난리가 나요. 자, 그래서 지금은 뭐 빈축이 될 것도 아니고요. 흑이 너무 약합니다. 그러면은 요걸 교환하지 말고 그대로 요 수를 둬야만 백이 여기를 두면 본체를 공격해서 이겨내고 백이 이거를 획득하면 단수 치고 나서 막아가지고 이 수상전의 승자가 될 수 있게 됩니다. 자, 정말 절묘한 그런 모양이라고 할 수 있겠는데 아마 많은 분들이 눈치를 채셨을 거예요. 반대로 젖히면 어떻게 될까요? 마찬가지입니다. 여기를 두는 게 아니고요. 요번에는 요렇게 둬주면 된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렇게 하면은 마찬가지로 이걸 둬가지고 끊는 타이밍에 각을 노린다. 타이밍을 기다리는 강태공 같은 그런 묘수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이렇게 정답이 나오게 되는데 당연하게도 이걸 끼우고 나서 이렇게 있더라도 정답은 동일합니다. 이렇게 되고 그 다음에 아마 여기에서 이제 이거를 이렇게 푸신 분들도 계실 수 있어요. 어차피 이걸 두면은 이렇게 해가지고 되지 않냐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근데 이거는 좀 다릅니다. 왜냐면 백이 여기를 젖히면 받지 못한다는 얘기거든요. 받았을 때는 이미 또 젖힐 수 있는 모양이니까 결과적으로는 여기를 두고, 네, 그쵸? 여길 이쪽을 젖히다 하자면 이쪽을 따내야 되는데 백이 여길 세 방 가는 걸 허용을 해야 돼요. 어떤 방법으로든. 근데 이걸 끼우면 여기서 트릭을 썼을 때 한 방에 해소가 돼야 되거든요. 그래서 백한테 변신의 여지를 주지 않기 위해서는 이렇게 느슨한 것보다는 끊으려는 노력을 하는 것이 맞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어떤가요? 모양 자체가 이 수상전에 정말 진기명기를 보여주는 그런 묘수였다고 할 수가 있겠는데, 요 두 방 이렇게 바둑을 이기면은 야, 일선의 죽음의 선임에도 불구하고 정말 엄청난 묘수가 숨겨져 있는, 이거는 정말 그날 좋은 꿈을 꾸면서 잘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묘수라고 할 수 있겠죠. 자, 이번 시간 굉장히 유익한 그런 시간이었다고 보여주는데요. 바둑판을 멋지게 지휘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전 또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